아빠 평소에 근데 게임은 끊을 수가 없어.
영돈 미안해.
와, 완전 부드러워.
응?
어, 천천히 와.
야, 내가 이름 물어볼게.
어.
안 하겠다. 응.
우와, 오리배도 있네.
저기 저.
잘 웃는디.
재령아, 할아버지 봐봐.
할아버지 봐봐.
할아버지 기억나지? 할아버지는 기억이 나지?
안 오냐, 재령아?
아,
머리 너무 귀여워.
아유, 일주일 됐다고 잊어버렸을까?
미치겠다.
울고 싶어.
어, 이름아.
좀 이제 아직 물 받아.
어디서 또 할아버지가.
까꿍.
요것만 관심 있어, 요거.
재령아.
재랑아.
너무 귀여워. 불안한 눈빛과
채령.
진짜 잠은 와, 쟤 지금 잘라고 난리 쳐 지금.
이거 길지.
아이고, 자자.
딩댕스.
어, 자자. 자자.
그 엄마. 아이고 귀여워.
자자.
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엄마의 골뱅이 무침 준비. 금숙여사표 골뱅이 무침.
동네는 바꾸고 있구나.
그래?
짜라짜란짜.
밥그릇 누나가 갖고 온 것 같던데 저거 줘봐.
저들 엄청 재밌게 노네.
는 안 지쳐.
아니 그거 먹어 일단 먹고.
이따가 되면은 먹어.
괜찮아.
아 매워. <laughs> 쓰지도 않고.
가봐라.
여기는 보성인데.
유명하진 않은데.
아니 쪽에도 먹어봤어? 아니면
응, 여기서 지금 벌써 한 네 번째야.
아니야. 쪽이 맨날 그 사간데는 쪽이 양림.
땡기는 힘 보소.
재령 이겨라. 재령 이겨라.
책다리기, 책다리기.
저 봐, 저 봐.
아빠 봐본다.
아.
나라 좀.
이걸 놀이로 하나 봐.
와, 근데 회 쨍쨍은 못 나오겠다.
세리야. 됐다. 안녕.
안녕하세요를 가르쳐. 고개 숙이고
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가르치고 있어. 안녕.
인사부터 안녕하세요.
빠이빠이.
이제 머리.
아침은 이렇게 배불리 먹는 거 오랜만이다.
오. 야야, 터진다.
오.
이뻐. 귀여워.
재령아.
아빠한테 관심 없어, 재령이.
응?
그래도 이제 할아버지는 좀 알아.
먹방이라도. 아, 누나가 반대편 가서 찍든가.
엄마 잘
카메라가 보인다.
그래서 볼까?
미쳤다. 이거 어떻게 먹어, 이거?
와.
와, 이거 미쳤다.
일단 아이스크림부터.
엄마 이거 수저로 엄청 퍼서 먹어.
와, 아이스크림 존맛.
재령아.
퍼서 먹어.
와, 미쳤다.
늘 찍었는데.
먹을 것 같은데, 이거?
컵에 대가 그죠?
그래, 아빠 컬러.
음.
와.
아유, 잘하네.
도리도리랑 같이 빠빠.
정신없어. 어이구, 어이구.
찍는 거야? 요거는 세상 요거네.
아니야, 요리.
안녕.
재령아 안녕.
야야. 야.
야.
<laughs>
네, 고기 구워서 드시는 순 예외적으로 고기 다 드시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드시면 되시고요. 바싹 구워서 드시면 되세요.
<laughs> 체리.
아, 노른자부터 터트려야지. 아.